야, 도루묵 엄청납니다. 지금 한 번 털었는데 이러네. 한 번 털었는데. 예. 한 번 털었는데 이래요. 한 번 털었는데.
아, 이거 내 거라고.
아, 좋아. <laughs>
이런 씨.
야, 영상 제대로 찍었다.
일부러 그랬지, 콘텐츠.
<laughs> 와, 된다, 돼.
아래, 아래, 아래. 야, 도루묵 맨손잡기 체험하려다.
와. 아, 이럴 때 도루묵 잡으러 올 때 장화를 신어야 됩니다. 장화 안 신으면은 이렇게 다 젖어요. 장화 안 신으면은 다 젖어.
다 젖어도 상관없다.
어. <laughs> 아, 그래도 도루묵 많이 나오네. 예?
아, 이거 암놈.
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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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예.
아, 도루묵 맨손잡기 체험하려다 한 번 뒤집어 썼네.
어. <laughs> 아, 좋습니다. 이렇게. 예. 아.
들어가요.
야. 많다, 많다. 우와. 바글바글.
오늘은 날도 안 춥고
예. 예. 야.
라이브 올려.
<laughs> 큰일 나죠, 또. 어, 사람들. 어. 오, 그래, 도루묵 잘 들어오네.
요, 요만 잘 들어.
예.
요, 요는 잘 안 들어.
그러니까요.
어, 주희씨.
어? 예.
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
오른쪽 뭐.
오른쪽 막 빠진다.
어, 빠진 거 빠져도 돼. 뭐, 짠 것들은. 예.
안 엎드릴래, 씨.
어,
또 뒤집어 쓸라. 저기, 저기.
어. 잠깐만, 이거 아직 묶어놓은 건데, 이거? 이거, 이거 묶어놓은 거지, 빠지잖아. 제가. 예, 이거 두 개 묶어놓은 거라고. 예.
아니, 제가 다치지 않았어요.
예?
다치지 않았다니까.
예, 묶어놓은 거라고. <laughs> 빠질까봐. <laughs> 예. 야, 아, 좋습니다. 좋아. <laughs> 아, 좋아. 파도도 치고. 나 통발 일로 가, 일로 옮겨야겠다. 여기로.
음.
왜냐면 저기, 저기 너무 다, 다 엉켜. 다 끊어와. 다 엉키네.
이렇게 있으면 안 돼.
그러니까 이렇게 입으면 안 돼요.
어?
얼어 죽어요. 따라하면 안 됩니다.
손가락 시려 죽겠어, 지금.
우와, 매, 많이 잡았다, 많이 잡았어. 네. 와. 네. 만 원에 들어온 거. 음.
오, 많다고 또 형.
제법 들어갔어, 여기도.
어, 많이 들어갔어. 어. 오, 좋아. 우와.
성건 씨가 저기다 좀 던져줘.
예.
근데 나 물에 빠.